어, 자, 이천이십삼 십일월 삼십 번 볼게요. 어, 미니멀리즘의 소재예요. 미니멀리즘은 최대한 물건을 없애는 거죠. 어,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대요. 아우, 내 물건 다 갖다 버리면 어떡해. 그거 소중한 건데 sacrificing, 희생한다 생각한대요. 내 물건 다 갖다 버리는 거를 미니멀리즘은 좋지 않게 본대요. 자, 한 번 더 insecurity. 아, 물건 다 갖다 버리기 싫어. 나 너무 불안해. 불안함이 어디서 오냐면 내가 그 물건에 대해서 attachment, 뭔가 좀 애착하는 마음, 애착 인형, 애착 이불. 나 이거 없으면 못 자. 나 이거 없으면 못 놀아. 이런 애착의 마음이 있어서 그렇대요. 과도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 물건과. 자, 그러니까 그렇게 멀어지기가 되게 힘들대요. 멀리 두는 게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해야 되니까? 어, 이게 미니멀리즘이죠. 어, 미니멀리즘이 매우 힘들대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어, 특히 사람이 왜 그러냐면 동물과는 다르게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human beings giving meaning, 어, 뭘 준대요? 어, 어떤 물건에다가 의미를 준대요. 여기서 의미라 함은 위에서 말했던 어, 이 물건에 애착을 준다, attachment와 같은 말이겠죠. 자, 한 번 더. 그러니까 if the minimalism will hurt one's emotions. 있잖아, 미니멀리즘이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해. 내가 나한테 소중한 물건, 내가 애착하는 물건을 버리게 해. 그럼 궁금한 거죠. 이렇게까지 부정적인 이유밖, 이 부정적인 면밖에 없는 미니멀리즘을 왜 하라고 하는 걸까? 그 이유는 단순하대요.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가정이 어떤 가정이요? 미니멀리즘이 뭐 하다는 가정? 어, 마이너스라고 하는 어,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맞다 틀리다? 어, 틀리다. 됐어요. 자, 이중 부정에서 하나의 뭐다? 하나의 긍정이에요. 사실은 미니멀리즘보다 플러스다. 그럼 위로 올라가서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단점을 얘기하는 거는 무술론이고요. 일반론 되겠고요. 아, 아니야. 의외로 미니멀리즘은 플러스야. Does not hurt. 미니멀리즘은 음, 이중부정에서 플러스죠. 미니멀리즘은 사람의 감정을 해치지 않아. 이게 누구 생각이다? 이게 화자 생각이겠죠. 어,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음, 점에 대해서 플러스로 보는 입장이에요. You might feel sad. 너 약간 슬플 수도 있어. 너가 없애버리려고 하면. 근데 너가 버리는 거는 소중한 걸 버리는 게 아니라 쓸모가 없는 걸 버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을 거야. 됐어요. 쓸모없는 걸 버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joyful clarity, 아, 뭔가 명료해지고 명확해지고 깨끗해지고 명쾌해진 느낌이 날 거야. 자, 미니멀리스트라고 하는 사람들은 미니멀리즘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너의 모든 걸 다 갖다 버리려고 하는 건 아니다. 너 그러니까 뭔가를 희생하거나 애착하는 물건들까지 갖다 버리려고 하는 건 아니다. 뭐만 갖다 버리는 거다. unused, 쓰지 않는 것들, useless 말하는 거죠. 쓰지 않는 걸 갖다 버리는 것 뿐이야. 혹은 너가 나중에 쓰지 않을 걸 다 갖다 버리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이중부정의 하나의 플러스다. 됐나요? 그럼 정리할게, 주제. 전체 무슨 구조다? 어, 대조구조예요. 대조구조고요. 일반론과 누구 생각? 어, 화자 생각을 대조한 대조구조예요. 일반론은요. 아, 미니멀리즘 나 싫어. 이거였죠. 어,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요. 나의 내가 애착하는 물건도 버려야 하니까 난 버리기가 싫어요. 인데 화자 생각은 야, 그러지 않아. 미니멀리즘은 오히려 좋아. 너가 애착하는 물건은 버릴 필요 없고 쓸모가 없는 물건을 버리니까 더 좋아져. 됐나요? 어렵지 않죠? 자, 올라가서 어법 보고 넘어갈게요. 어법은요. give 몇 형식이다? 어, 사형식이고요. 중간에 io, do 어, 넘어가고요. 자, 한 번 더. valuable은요. 어휘 한번 잡고 넘어갈게요. 우리 invaluable도요. 어, valuable과 같은 말이에요. 됐어요. 자, 한 번 더 priceless도요. 어, priceless도요. 어, 너무 소중해서 값을 매길 수 없는 해서 가치 있는 이야기 다 됐어요. 어, 주의하자. invaluable도 가치 있는 이다. priceless도 가치 있는 이다. 한 번 더 여기 있는 stems를요. 선생님이 여기 있는 stems를요. 선생님이 어, is stemmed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어, 안 된다. is stemmed from 안 된다. 왜? stem은 자동사예요. 수동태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한 번 더. it은 가주어고요. to부정사 이하는 진주어니까요. 음, 내용 넘어가고요. 자, 계속 갈게요. 음, 여기는 being ing는요. 앞에 접속사 어, 생략된 뭐다 시작 분사 어, 구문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는 얘기해야 되겠죠. 음, 자, 한 번 더. arising하고 나와 있는 건요. question 꾸며주는 뭐다? 현재 어, 분사예요. 자, 이 자리에다가 뭐나 raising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raise는 타동사예요. 이 자리에다가는 뒤에 목적 없으니까 자동사를 써야죠. 됐나요? 자, 한 번 더. fundamentally wrong 하고 나와 있는 건요. 부사가 누굴 꾸미고 형용사를 꾸며요. 부사가 형용사를 꾸미니까 이 자리에다가 fundamental 쓰면 된다, 안 된다? 어, 안 된다. 형용사는 형용사를 꾸밀 수가 없다. 됐나요? 자, 한 번 더. 여기 있는 건요. overcome 되는데 지금 동사 원형 아니고 overcome came come 해가지고 피피 형태를 쓴 거예요, 지금. 왜? 뒤에 목적 없으니까 뭘로 쓰자? 어, 수동으로 쓴 거예요. 됐어요. 어, 이 자리는 동사 원형이 아니다. overcome came come에서 세 번째 거 피피를 쓴 거다. 자, 오해하지 말자. 이거 잘 보고. 자, 한 번 더.
어, 요거 볼게요. Unused, not going to be used 나와 있는 거 다 둘 다 목적 없으니까 뭘로 쓰자? 어, 수동 쓴 거예요. 어, 얘도 수동 쓴 거예요. 자, 한 번 더 중간에 view라고 하는 건요. 무슨 명사니까? 추 어, 상명사니까 여기는 that은 어, 동격이어서요. 이 자리에 뭘 쓰지 말자? which 쓰지 말자. 음, which 쓰지 말자. 뒷문장이 동격은 어, 완전해요. 뒷문장이 완전하니까 which 쓰지 말자. 주관대나 목관대 쓰지 말자. 됐나요? 자, 넘어갈게요. 응. 어, 넘어가 삼십일 번. 음, 삼십일 번. 음. 볼게요. Remarkable characteristic가 나와 있어요. 우리가 visual system, 시각 체계가 눈으로 보는 그 시스템이요. 자, 그것의 정말 독특한 특징은 뭐냐면 it has ability to ability of adapting itself. 뭐 할 수 있는 능력이래요. 아, 이것의 적응 능력이구나 라는 거예요. 음, 됐어요. 음. 자, 시각은 뭘 가지고 있던, 있구나. 적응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됐나요? 자, 그래서 심리학자가요, made this clear. 이것을요, 분명하게 했다. 이것이 뭐겠어요? 아, 시각이 적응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이 사실이 이것이겠죠? 이것을 명확하게 했대요. 어떤 실험에서. 어, 이 심리학자가요, run the reversing glasses. 며칠 동안요 반전되는 안경을 착용을 했는데 which literally turned the world upside down for him. 아, 반전되는 안경이어서 반전이랑 똑같은 말로 여기서 뭐가 나와 있어요? upside 어, down 나와 있죠? 어, 같은 거예요. 뒤집어졌대요. 세상이 뒤집어져, 뒤집어서 보였대요. In the beginning, 처음에는요 당연히 쉬웠다, 어려웠다? 어, 어려웠다. 어, 입에다가 음식 넣는 것도 힘들고 너무 어려웠다. 여기서는 challenge, 도전, 뭐 꾸러기 수비도 아니라고 했어요. Challenge가 명사로 쓰일 땐 뭐랑 똑같은 말이다? 그렇죠. 위에는 difficult랑 같은 말이다. 어려움, hard, 어려움, 힘듦 이 말이다. 너무 힘들었대요. 처음에는요. 하지만 금방 adaptation, adaptation 뭐 했다 시작? 어, 적응했다. 됐어요. Adaptation. 적응 능력이 있기 때문에 금방 적응했다 그랬나요? 아, 적응 능력이 있으니까 이게 뭐랑 똑같은 거라고요? 아까 위에 말했던 어, adapt adapt는 똑같은 거다. 적응할 수 있다. 됐나요? 자, 그래서 new stimuli from reality. 아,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금방 그 시각이라고 하는 게 새로운 자극에 어, 금방 적응을 했고요. He was able to 어, 가능했대요. Act normally 하는 게 어, 가능했대요. 자, 한 번 더. 자, again, seeing the upright.
음, 심지어 어떻게 했을 때는요. 그가 다시 when he concentrate, 다시 집중했을 때는요. 어떻게 볼 수도 있, 있으면서 똑바로 보면서도 다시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가 있었다. 금방 적응했다. 이 말이겠죠. 자, 한 번 더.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다시 이걸 바, 벗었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한 번의 변화가 있었죠. 이걸 씀으로써. 됐어요. 여기서도 또 쓰고 있던 반전 안경을 벗으면서 또 한 번 더 변화가 있죠. 변화가 있을 때는 또 다시 처음에는 적응, 처음에는 지금 당장은 힘들 수가 어, 있겠죠. 지금 당장은 힘들 수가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원래 나는 다 반대로 행동하고 있었는데 이걸 벗으니까 다시 원래대로 행동을 해야 하는데 그러기가 힘들었는데, 자, 그러기 힘들었는데 다행히도 얘가 변화가 있을 때마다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특히 누가? 아, 지각이 지각이라고 하는 건요. 내 머릿속에서 눈으로 본 것을 머릿속으로 받아들이는 생각 말하는 거예요. 뭐 뇌에서 받아들이는 거에 어, 뒤집어서 생각할 수가 있어서 아, 평생 이걸 쓸 필요가 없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쓸 필요가 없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금방 적응을 했다 못했다. 금방 또 적응했다. 됐어요. 자, 그래서 다시 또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이 말은 또 적응했다 이 말이겠죠. 그럼 다시 써볼게요. 전체 주제. 아, 우리의 무슨 체계는? 어, 시각 체계는요. 시각 체계는요. 그 시각으로 눈으로 보는 것이 비록 뒤집어져 있어도 혹은 변화가 있어도 새로운 자극이 있어도 금세 뭐 할 수 있다? 적응할 수 있다겠죠. 음, 써볼게요. 주제. 시각 체계의 무슨 능력? 어, 적응 능력이에요. 근데 이걸 오해하면 안 돼요. 시각체계 적응 능력은 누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에요. 어, 시각이, 눈이 갖고 있는 능력이 아니고요. 우리 뇌에서 눈으로 본, 뇌에서 내가 눈으로 본 것을, 나 눈으로 본 것을 뇌에서 처리하는, 이렇게 좀 선, 순서 바꿔볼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내가 눈으로 시각적으로 본 것을 잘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대요. 됐나요? 자, 정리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있어서 변화가 이- 변화가 왔어요. 변화 일은 자꾸 뭘 썼어요? 어, 반전 안경을 쓴 게 처음 변화죠. 됐어요? 음, 그 이것도 그래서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결국 나중에는 뭐를 했어요? 어, 괜찮아졌죠. 적응을 했어요. 한 번 더 변화가 또 있었죠. 반전 안경을 쓰고 내가 드디어 다 적응했더니 한 번 더 실험해서 반전 안경을 다시 또 벗어봤대요. 이것 또한 나에게 있어서 변화겠죠. 다시 또 벗었더니 처음에는 힘들지만 또 나중에는 또 적응하더라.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떤 변화가 있든 여기서 변화는요. 음, 여기서 변화는요. 우리 지문에서는 new stimuli요. 어떤 자극이 있든 어떤 자극이 있든 어, 사람의 시각 체계는 그것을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그쵸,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고 여기서 말하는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건요. 우리 눈이 그렇게 우리 눈이 그렇게 잘 본다는 게 아니라 우리 눈으로 본 거를 누가 뒤집어서 처리해 준다는 거예요. 누가? 어, 뇌에서 잘 처리해 준다 이 말입니다. 뇌에서 처리해 준다는 거를 뭘로 했어요? 우리가 위에서 음, 인지해 준다. 됐나요? 이거 뇌에서 인식을 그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Perception 좀 쓸게요. 그래서 아, 내가 방금 거꾸로 봤지만, 비록 눈으로 거꾸로 봤지만 이거를 처리할 때는 이렇게 다시 되돌려서 어, 다시 뒤집어서 해, 생각을 해야 해. 어, 눈으로 본 것을 뇌에서 다시 정상적으로 돌려서 어, 적응해 줄 수 있게 도와준다. 어, 됐나요? 자, 이게 주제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서 어법 볼게요. 음, 어법 볼게요. 음, 변화 일, 음, 변화 이 이렇게 쓰고 음, 올라가서 어법. 음, 어법은 어려운 거 없고요. 넘어갈게. 삼십이 번 바로. 자, 시작. 응, 삼십이 번 시작. Participants in a study were asked. 자, 어떤 연구에 참여한 참가자들이 were asked 뭐 하도록 요청받았대요. Answer questions. 문제를 대, 문제에 대해서 대답을 하라고 요청받았대요. 야, 있잖아. 뭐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이거? 어, 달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어, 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요. 한 번 더 실험을 했을 때요. 거기서는 뭐 어떤 질문을 했냐면 갑자기 또 스위스 치즈에 대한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감이 와요. 달과 스위스 치즈는 관련이 있다 없다? 관련이 없다. 됐어요. 우리가 질문 일 위를 했고요. 질문 이를 했는데요. 질문 일과 이는 서로 뭐가 없다? 어, 관련이 없는 질문이다. 관련 없는 질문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질문 일을 질문 일에 질문 일을 대답할 확률과 질문 이를 대답할 확률. 다시 말해서 일 번을 안다고 해서 이 번을 내가 잘 알 확률은 관련이 있다 없다? 어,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질문을 물어봤을 때, 자, 실험 대상자를 당연히 둘로 나눴겠죠? 대조했겠죠? 어떻게 해봤어요? 아, 한쪽에다가는요, 너 뭐 해도 돼, 시작. 어, 한번 찾아봐도 돼, 인터넷에서. 그랬어요. 어, 실험 대상자 그룹 일은요. 질문 일에 대해서요. 그럼 얘는요, 인터넷 검색 가능. 자, 당, 당연히요. 그룹 이는요. 대조를 시켜야 되니까요. 그러면요. 인터넷 검색 된다, 안 된다? 음, 안 된다. 됐어요. 자, 그렇게 했대요. 자, 그러고 나서요. 음, 그러고 나서요. 질문 이를 한 번 더 물어본 거예요. 방금 그 그룹 일하고 이한테요. 질문 이를 물어보면서 그룹 일이랑요. 그룹 이랑요. 얘네한테 스위스 치즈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물어보면서 둘 다 똑같이 인터넷 너 둘 다 인터넷 검색은 하지? 어, 마 스스로 한번 아는 배경 지식 내에서 대답을 해봐라고 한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궁금한 거예요. 과연 과연 어, 질문 이에 대답할 수 있는 그 확률은 어느 그룹이 더 높을까? 어, 됐나요? 어, 당연히 당연히 우리가 질문 일 번에서는요. 대답 확률이 누가 더 높았겠어요? 그룹 일이 더 높았겠죠? 음, 됐어요. 나 정리하면 정리하면 올바른 대답을 할 확률은 질문 일은 그룹 일이 더 높았을 거고. 왜요? 도움 받았으니까요. 음, 인터넷 도움 받았으니까요. 그룹 이는 어떻게 될까 한번 봤더니 분명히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은 관련이 없었, 있었는데 없었는데 없었는데 스위스 치즈와 다른 전혀 관련이 없죠. 하지만 하지만 인터넷 그래서 음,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을 다 대- 대답을 잘했다고 해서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이 말은 전혀 이점이 없었다 이 말은요. 질문 이에서 도움받은 거 없다 이 말이에요. 됐어요? 도움받은 게 전혀 없었는데 그룹 일이요. 전혀 없었는데도 그런데도 첫 번째 질문에서 그룹 일은 대답을 정확히 잘 했죠. 자, 그래서 걔네들이 뭘 얻게 되었냐? 자기가 더 뭔가 잘 많이 알고 있다고 아, 자신감을 좀 얻었구나. 자기 스스로 이렇게 평가를 했대요. 지적인 뭐가 시작? 자신감이 더 올라가서 두 번째 질문에서도 결국 어떻게 되더라? 대답을 더 잘하더라 이 말입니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더니 결과가 대답 확률이 질문 이에 대한 대답 확률이 누가 더 높더라? 그룹 이가 더 높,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다시 그룹 일이 더 높더라. 어, 됐나요? 자, 그럼 우리 궁금한 거예요. 분명히 질문 일과 이는 관련이 전혀 없었고 질문 이에서는요. 인터넷에서 찾으라고 누군가한테 편의를 봐준 것도 이점을 준 것도 없는데 왜 그랬을까? 아, 알고 보니까 지적인 자신감이 올라갈 때 내가 첫 번째 질문을 대답을 잘 하고 나서 됐어요.
그럼 넘어가서 볼게요. 자, 주제 한번 써볼게요. 근데 주제는요, 무슨 구조였어요? 어, 실험 구조였고요. 실험 구조니까 당연히 대조가 되는 어, 당연히 대조가 되는 구조. 그룹이 두 개가 나오죠. 그룹 일과 그룹 이를 비교를 했어요. 거기서 우리가 몇 번을요? 어, 두 번을요, 질문을 했어요. 질문 일과 질문 이를 했었을 때 질문 일에서는요. 그룹 일한테는요, 뭘 줬고요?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있게 해줬고 그룹 이한테는요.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없게 해줬고요. 자, 그렇게 했더니 당연히 음, 당연히 올바른 대답을 할 확률이 질문 일에 대해서는요. 누가 더 높더라? 그룹 일이 더 높더라. 됐어요. 음. 그렇게 됐더니 그렇게 됐더니 이 사람들이 자기의 대답에 대해서 아, 내가 좀 꽤 맞히네. 난 좀 치는 사람이네. 라고 했더니 그래서 그룹 일은 자신감이 올라간 상태가 이제 된 거예요. 질문 일이 끝나고 나서요. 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이제 질문 이를 한 거예요. 또다시 이제 질문 이를 하면서는 그룹 일도 그룹 이도 둘 다 뭐를 안 줬어요. 어. 인터넷 검색을 하지 않았어요. 자, 둘 다 그 어느 쪽도 음, 이점이 있지 않다였는데 이제 진짜 올바른 대답을 할 확률은 아니고요. 대답에 대한 자신감 이렇게 쓸게요. 그러니까 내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런 자신감이요. 됐어요. 대답에 대한 자신감이 누가 더 높더라? 응, 일이 더 높더라. 됐나요? 자, 그럼 그 이유는 뭐예요? 질문 일 번에서, 이 번이 아니고요. 일 번에서 얻었던 자신감 때문에 이 말입니다. 이유가 이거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요, 뭐 이 안에 시사점은 없지만 시사한다고 하면 아, 사람이 아무 관련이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수학을 잘해요. 그러면 나는 영어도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진짜 잘한다는 게 아니라 잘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굉장히 올라간다는 뜻이고요. 수학과 영어가 물론 관련이 물론 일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전혀 없다고 가정을 하면 가- 전혀 없다고 가정을 하면 전혀 관련이 없는 과목인데도 어떻게 수학을 잘하는 것에 영어가 어, 영향을 줄까? 하지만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 자신감에. 됐어요.
음, 올라가서 어법 보고 넘어갈게요. 자, 어법. Were asked 나와 있는 거 ask 몇 형식이고 어, 오형식이고요. 뒤에 목적 없이 뭘로 쓰자? 음, 수동 쓰자. 넘어가서 한 번 더. 자, were told 나와 있는 것도 오형식이 무슨 태고? 어, 수동태고요. 뒤에 목적 없이가 뭘로 쓰자? 어, 수동 쓰자. 뒤에 to부정사는 목적 보어예요. 자, 한 번 더. were to 돼 있는 거 몇 형식에? 음, 몇 형식에? 오형식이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오형식이고요. 지금 목적 없이가 뭘로 쓰자? 어, 수동 쓰자. 자, 한 번 더 쭉 좀 더 갈게요. 음, how well 나와 있는 거 well 자리 뭘 쓰지 말고 어, good 쓰지 말고요. 그냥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 덩어리 안에 있는 단어에다가 형용사 대신 부사를 쓰자. 뒷문장에 뭐하니까? 어, 완전하니까. 자, 한 번 더. 음, 여기는요, having access가 주어예요. 그래서 이거 하는 것이 주어 동사 충분했다. 자기네 지적 자신감을 올리기에 충분했다. 됐나요? 자, 넘어갈게요. 삼십삼 번. 음, 음. 이렇게 anthropologist가 나와 있어요. 인류학자가요, 뭐라고 하고 있냐면요. We tend to understand the world by focusing in on particular features of it는 우리는요, 뭔가 그 특정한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대요. 우리 항상 했던 거죠. 중요한 단어 뭐예요? particular죠. 어, 특정하다는 게 중요한 단어죠. 특정한 거에 초점을 맞춘다. 특정한 거에. 한 번 더. 자, 오리 너구리를 예를 들어보면 우리는 어떻게 본다? 어, 특정한 거에 초점 맞춘다. 특정 좀 쓸게요. 가까이 본대요. 털을 가까이 보면요, 엄청 당연히 다르게 보겠죠. 우리가 털을 멀리서 본 거랑은요. 그리고요, 우리는 한 번 더 zoom in도 어떻게 보는 거예요? 특정하게 보는 거죠. 가까이서 보는 거. 근데 우리가요, 반대로 뭐 할 수도 있대요. 어, 멀리서 볼 수 있대요. 멀리서 보면요, 좀 더 일반적인 걸 보는 거죠. 어, 됐나요? 자, 어떤 걸 본다고요? 하나의 그냥 동일한 개체로 보일 정도로 일반적인 걸 본다고요. 특정한 거 말고요. 됐나요? 지금 대조인 게 보여요. 자, 정리한번 해보면 특정과 일반이 계속해서 대조가 되고 있어요. 우리가 시각을 가까이서 볼 때랑 멀리서 볼 때랑, 세세하게 볼 때랑 일반적으로 볼 때랑.
다 다르게 볼 때랑 똑같게 볼 때랑. 어, 됐어요. 응. 그래서 여기서에도 여기서 different도 당연히 특정하게 보면 달라 보이지만 사실 멀리서 보면 다, 다 똑같아. 음, 한 번 더 볼게요. 자, 오리너구리를 오리너구리를요, as an individual, 하나의 개체로, 어떤 종으로 취급을 하는데 그게 사실은요, 더 어떻게, 더 큰 단위가 더 큰 단위로 될 수도 있대. 더 큰 단위를 했다라고 하는 것도요, 어떻게 본 거예요? 일반적으로 본 거죠, 우리가. 됐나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머리카락을 머리카락을 zoom in 할 때도 있지만 zoom in은 뭐라고요? 어, 특정한 걸 보는 거죠. 자세하게. 한 번 더 zoom out 할 때도 있다. 어떤 걸 보는 거예요? 일반적인 걸 볼 때도 있다. 그래서 계속 되죠. 자, 한 번 더. 하지만 we can we can only take one perspective at a time. 하지만 우리는 한 번에 하나의 관점만 얻을 수 있다. 그래서 하나의 한, 한 번에 하나의 관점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만 보든가 아니면 특정하게 보든가 한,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한꺼번에 다는 안 되고요. 자, 그러니까 we can pay attention to varied behavior. 그러니까 우리는 individual animal, 각각의 그 동물의 다양한 행동에 주의를 기, 기울일 수도 있고요. 다양한 거에. 한 번 더 look at what unites, 그리고 그거를 통합하는 걸 볼 수도 있고요. 다양한 했으니까 특정한 걸 보는 거죠. 한 번 더 통합했으니까 아주 일반적인 걸 보는 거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혹은 look at them as a part of bigger, 어떻게 볼 수도 있다. 또 일반적이게 볼 수 있다. 됐어요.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건 둘 중 하나만 할 수 있다. Every possible perspective, 모든 그런 관점이, 거기서 말하는 모든 관점은요. 내가 특정하게 보든 생물을 혹은 어떻게 보든 일반적으로 보든 involves emphasizing certain aspects. 이렇게 하면요. 결국은요. 어떤 것은 내가 가져가지만 어떤 것은 무시한대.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가 특정한 거와 일반적인 거 둘 중에 몇 가지는 볼 수 있고 한 가지는 볼 수 있고요. 특정한 것만 보게 되면 당연히 일반은 포기해야 돼요. 가져갈 수 있어요. 포기해야 되고. 됐어요. 반대로 내가 일반적인 것만 보게 되면 이 특정은 포기하고 일반만 갈 수 있는 거죠. 뭐 됐나요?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전체 주제. 응. 세상을 이해하는 경향 할게요. 인간의 세상을 이해하는 경향. 응. 인간은요, 세상을 이해하는 경향이요, 두 가지가 있대요. 뭐라고, 뭐가 있다고요? 특정한 거를 보거나 아니면 일반적이게 보거나. 일반적이게 보는 건요, 좀 더 크게 보는 거야. 넓게 보는 거, 멀리 보는 거를 말하고요. 자, 특정한 거, 일반적, 음. 특정한 걸 보는 건요. 좀 가까이 보는 거, zoom in해서 보는 걸 말을 하는 거고요. 일반적인 보는 건요. 좀 더 넓게, 멀리, 어, 좀 더 일반적인 거, 일반적인 특징을 보는 거래요. 이게 다른데 문제는 문제는 이 둘 중, 이 둘 다 할 수가 없고 둘 중 한 가지만 가능하다 보니까 가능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문제가 음, 이렇게 되면 문제가 아, 예를 들어서 문제점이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특정한 거를 보면 특정만 보고 일반을 뭐 하게 되고 볼 수가 없게 되고 무시한다는 뜻이죠. 한 번 더. 내가 만약에 일반적인 거 볼래 하고 일반을 선택하면요. 내가 특정한 걸 볼 수가 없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음, 됐나요? 음, 자, 됐으면 올라가서 봐볼게요. 음, appear 볼게요. appear 몇 형식이다? 이 형식이야. seem appear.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뭘 쓰지 말자. different, 어, 리 쓰지 말자. 부사. 보어 자리에. 자, 한 번 더 where 나와 있는 거에 뭐 쓰지 말자. 뭐 which 쓰지 말자. 관계 부사 써야죠. 뒷문장에 뭐 하니까? 어, 완전하니까. 여기는 이 appear는요. 이 형식이 아니에요. 어, 여기서는 일 형식 쓴 거예요. 지금 나타나다. 그러니까 완전한 거예요. 자, 한 번 더. What is possible 나와 있는 거 it은 가주어 to부정사 이하는 뭐다? 어, 진주어다. 자, 한 번 더 넘어가서 음, 여기는 varied 나와 있는 거는 behavior 꾸며주는 뭐다? 과거 어, 분사예요. 자, 그 다음 what unites 하고 나와 있는 건요. What unites 이렇게 주어 동사예요. 이거 이거 하는 것. 통합하는 그들을 통, 단일종 통합하는 것. 됐어요? 이 명사 절이 전치사 뒤에 있는 목적어로 온 거예요. 전치사 뒤에 있는 목적어로 온 거예요. 그 명사 절이. 됐나요? 그 명사절 안에 주어 동사가 what unites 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나머지 됐고 자, 응. 응. 자, 자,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involves 하고 나면 일 번, 이 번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음, 자, 넘어가 볼게요.